안녕. 여러분, 오늘은 친구들이랑 쓸데없는 선물 교환식을 하러 갈 건데요. 그래서 선물 준비했고요. 이제 범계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룩! 그냥 목폴라에 이런 니트 종류 입었고요. 청바지 어그 신었어요. 그리고 블랙 코트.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가지고 열심히 가서 친구들과 함께 깔깔거리며 선물 교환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필카를 가져왔지만 필름이 없어서 사러 왔어요. 사겠습니다. 포토용을 사려 했지만 이거밖에 없어요. 카페인 건데. 라운지 피톤이라는 카페에 왔어요. 브런치 하는 카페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나 아직도 메리 크리스마스네. 메리 크리스마스. 현재 상황. <laughs> 이분은 웃겨 죽을라고. 저는 오늘 필름 카메라를 가져왔어요. 필름을 두고 와서 필름을 샀답니다.
얼만지도 말해줘야지.
이만 원이었어요. 제가 <laughs> 필름 냉장고에 필름이 정말 많거든요. 이거 빼줘, <laughs> 잡아줘. 그래서 필름을 장착하고 필름이 감기지 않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laughs> 건전지를 뺐어요. <laughs>
아니 근데 심지어 이 카메라가 들어가면 지갑을 손에 들고 가야 돼. <laughs>
이 카메라가 들어가면 <laughs> 지갑 넣을 자리가 없어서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진을 찍고 싶어서 카메라를 가져왔는데 배터리가 없는 카메라를 가져왔네요. 그것도 모르고 이만 원짜리 필름을 샀답니다.
아니, 나 따라하려고 조그만한 가방 가져왔는데.
<laughs> 너무 슬퍼요.
아,
내 인생 시트콤이야. <laughs> 유튜브 채널 이름 주트콤으로 바꿔야겠어.
아, 이거 왜 들고 왔어?
그니까 너무 헛된, 헛된 행동을 했네요.
하지만 괜찮아.
커피나 마셔야겠어요. <laughs> 이 와중에 음료 들다가 <laughs> 흘린 사람.
너무 많이 꽉 채워주셨어. 표면 장력으로 채워주셨답니다.
널 사랑했나 봐.
드디어 쓸없선.
근데 쓸데없는 것이고 다들 부피가 왜 이렇게 크냐?
야, 난 작아. <laughs> 나 요만해.
<laughs> 가방 몇 퍼야 돼서 그런 거 아니야?
쓸없선 선물을 모았어요.
오디오 물린다 이제.
이제 추첨을 한번 해볼 겁니다. 끼!
아니 잠깐만 잠깐만. 저희가 뭐
아니, 동물을 정해야지.
아니 아니 일 번이 어 동물이 북극곰이 솔미고 어, 주연이가 오리.
그래, 동물 정하고 해야지. 아, 했네?
아,
어, 어,
아,
동물부터 하는 거야?
어.
나 오리.
오케이 오케이. 난 뭐냐 근데 저거.
어, 토끼. 나 토끼.
도깨비.
도깨 도깨비 오케이 오케이
아,
도깨비.
나
맞네.
오케이 오케이.
토끼띠야.
아, 그 와중에 나왔어.
나 갔다 올게.
와, 너무 박진감 넘친다.
아이씨.
아, 너무 궁금해 미칠 것 같아.
어.
누를게 이제.
어.
어,
나 오리지?
난 토끼.
아이씨. 여기, 아, 여기에 일, 이, 삼, 사로 해.
어, 일, 이, 삼, 사? 오케이.
어.
일 번.
내가 일 번, 이 번, 이 번 언니, 삼 번 언니, 사 번 세메스.
나. 아. 아니, 보일 것 같은데? 어.
아, 아, 뭔가 <laughs> 대충 느낌이 왔거든요, 지금.
아. 이렇게.
자, 일 호도 사다리 한 번 더 탄다는 거지?
사다리 한 번 더 타야 되는 거지, 이제.
한 번 더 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아, 진짜?
어.
아. 잠깐만. 일 번이.
나 일 번. 나 일 번.
어, 일 번.
나 사 번.
유은이 사 번.
내가 이거.
내가 삼 번.
음.
아싸!
언니가 내 거 가져가는 거야?
세민이 이 번. 일단 각자 자기 앞으로 가져가. 자기가 뭐, 야, 이거 어떻게 한 번에 나눠졌어?
내 거 먼저 깔까 그러면?
그러면 일 번부터 일 번부터 뜯어봐. 기대돼. 아, 짜증.
뭘까?
자자자.
자,
이게 뭐야?
열어보세요. 밑에 또 있거든요. 뭐부터 열어볼래?
아, 이, 이거, 이거부터 열어볼게요.
그거? 그거는 내가 바느질로 꿰매놔가지고 칼로 뜯어야 돼.
아,
아, 그래서.
뭔데 뭔데?
아, 그, 아, 그래, 이거부터 뜯을게.
아, 그래?
이거, 이거, 이거 뜯으면 돼?
어.
아, 이거 이렇게 다 꽁꽁 싸맸어.
아, 이거 뭔데?
아, 솔면이가 가져가서 너무 행복해.
아, 뭐야, 뭐야.
첫 번째 장부터 열어주세요.
야!
아, 존나. 다 호수야?
야, 그 와중에 또, 또, 또 달라. 뭐.
아, 씨.
너 진짜 미쳤냐?
내가 만들었어.
아, 이거
주문 제작했어. 오래 걸리더라고, 오는데.
아, 진짜?
아, 그...
와.
요거, 요거 근데 멘트도 하나씩 읽어주면 안 돼?
어디?
멘트 밑에 다 있거든?
야, 진짜 미쳤나봐.
너 이거 진짜 네가 만든 거야.
어. 아니, 이거 템,
오스틴 포카임?
템플릿으로 <laughs> 하긴 했는데 사진 내가 다 찾아갖고 넣었어.
야, 개쩐다.
그래서 내가 무조건 솔비 언니가 가져갔으면 좋겠더라고.
어, 아, 오스틴.
탈모가 올 것 같아. 너한테 헤어나올 수가 없어.
아, 이거 주문 제작하기 너무 웃겨.
너네 진짜 미쳤니? 아, 야, 존나 멋있어. 야, 머리가 있으면 좀.
언니 가질래? 언니 가질래?
나, 나, 이거 멘트는 원래 있던 거야 아니면 만든 거야?
내가 만들었지. 어, 하나씩 썼어.
미치겠다. 난 언제나 깨끗하지 이래.
어, 난 언제나 깨끗하게 씻지, 씨.
깨끗하지.
아, 짜증나. 아, 저,
이거, 이거 클로즈업 해줘.
이게 이게
아, 저,
너는 물 그만 마셔. 수없이 완벽하니까.
어,
언니의 남자야.
어, 와.
어우.
아.
아, 언니. 아, 존나 짜증나.
여기 있는 멘트는 안 썼어. 이거 너무 힘들더라.
와, 이거 제, 야, 이거 제작했던 사람도 진짜 웃겼겠다.
아, 개웃겨. 내가 이름도 쓸없선으로 해서 만 제작했지.
자,
아, 너무 다행이야.
어이.
언니의 양면적 모습이래.
반 잘렸어 또.
아, 사진 찾는 너무 힘들어.
아,
아니 이거 이거를
대박이다. 너무 귀여워.
응?
이렇게까지?
아, 안 올까 봐 너무 마음이 막 쫄렸어.
아, 너무 웃겨.
Be happy. Let's go.
아, 자, 이게 끝입니다.
와. 아니,
야, 이제 빨리 다음 거 뜯어봐.
아니, 똑같은 거야. <laughs> 뭐 없어요.
아. 어디?
누가 칼을 가져왔어 또?
아니
어,
미치겠네. 와 진짜.
바느질까지 한 거야?
미치겠네.
미친 거 아니야?
미치겠네 진짜.
이건 뭐야?
뭔
오숙이.
일곱 장입니다.
아씨.
아, 스티커 이거 포토카드야. 얘는 스티커.
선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오수와 함께 행복하세요.
진짜 다 오수야?
어. 그거 알아?
아,
요즘에 막 유- 인스타 같은 거에서 보면 막 포토카드 포장해주는 거?
아, 어, 와.
그걸 노렸어.
야, 우리 몇 장씩 나눔해줘라.
어, 줄게, 줄게.
<laughs> 아니, 왜냐면 싫어하는 애들 선물해서 줄게.
어, 괜찮아, 나, 나 괜찮아. 나, 나, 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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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아니, 한 두 장만.
둘 다.
뜯어봐.
잘, 잘 쓸게요.
아, 잘 쓰세요.
뜯어볼게.
세민, 아, 근데 세민, 나, 난 진짜 약해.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
나 진짜 진심으로 준비해왔다.
덜 넣었어.
아, 약간 종이 느낌인데?
어, 뭐지?
약간 포스터 느낌이거든? 나 이거 정체 관련된 거 아니지?
어, 나 충격이야.
아니, 아니야.
아직도 헤어나오질 않아.
<laughs>
<laughs>
저거 좀 치워주면 안 돼?
여기 옆에를 뜯는 게 좋을 거예요.
오케이.
팔 줄까?
칼 들고 온 게 개웃겨.
아, 나 너무 약해다.
아, 근데 내가 제일 비루해.
아니야, 난 망했어.
뭐 이렇게 정성스럽게 준비했어?
너 너무 어떤 이렇게 제작까지 맡길 생각을 했어?
너무
아니, 어쩐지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고.
아, 그니까.
배송이 안 오더라고.
어쩐지 그렇게 일찍 시킨다 했어.
나 불안한데?
어, 뭔데? 기- 궁금해.
어?
어, 뭐지?
어?
뭐야?
어, 잠깐, 뭐야 이거?
뭐야? 엉덩이 방석 같은데? 아니야.
나도 이거 훈이 포카 내가 뽑았어. 근데 난 포카 아니고 그냥 프린트로 뽑았어. 그리고 세민이 운전할 때.
아, 맞춤형 선물이네.
어, 완전 맞춤형이다.
몸짱이고 이거 입 쓰고 이거 팔토시야.
운전할 때 딱 쓰면 되겠다.
<laughs>
어, 부럽다.
여름에, 여름에.
어머. 어머, 너무 갖고 싶다.
지금 하나 껴주면 안 돼?
하나 껴줘.
하나만 낄까 그러면?
어, 하나 껴줘.
어, 아.
약간 박람회 때 이거 끼고 다니면 안 건들겠지?
어, 괜찮다. 아, 괜찮다.
맞아.
약간 약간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알지?
아, 아, 솔미 충격 먹었는데. 아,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아, 개웃겨.
이거는 어.
스티커야.
어.
포토카드를 이게 스티커로.
아, 우리 후, 훈이의 진심인 게 진짜
어, 나랑 교, 아, 나 교환 안 할래. <laughs>
이거 떼면은 떼면은 스티커야.
웃기다, 우리.
이거 개빡쳐. 이거 뭐야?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이 용돈 열어봐.
민트 초콜릿. 아, 용돈도 있어?
근데 용돈이 아니라 <laughs> 파리채야.
뭐야 이거?
날파리 잡기 너무 좋. 약간 여름에 유용하겠다.
날파리가 이 구멍보다 작아.
아니, 늘어나.
어?
어머, 어머.
늘어나?
늘어나.
대박.
<laughs> 늘어나.
등 긁으면 되겠다.
아, 아 등글개도
아, 나 그 얘기 깨고 있어.
어, 등 있었어?
있었는데 그건 너무 유용해서.
아니, 봉투도 개빡치.
<laughs>
그니까.
아, 너무 고맙다. 유용하게 잘 쓸게.
아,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다.
꽃, 꽃들한테 약간 날파리 많이
이거 바람
이거
꼬이니까.
넣는 거야?
아니야, 이거를 끼는 거야.
아, 몸에.
<laughs> 에다가 씻
나 이거 끼고 인증은 안 해도 되지?
해야지.
해야지.
그냥 그 옷에다가 해도 돼.
<laughs> 싫어.
위에다가 해야지. 지금 이렇게 대주면 안 돼.
<laughs>
아니, 둘 다 진짜 찐이야.
나 집 가서 할, 집 가서 할래.
해봐, 한번 대봐. 한 번만 대봐.
어.
한 번만 대봐.
대주면 안 돼.
성의가 있지. <laughs>
이게 지금 대머리여가지고 모자도 씌워야 돼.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는? 완전 쓸모있는 선물이잖아.
야, 너무 쓸모 있다.
이거,
너무 귀여워.
그니까.
오스틴 포카에 비해서.
귀여워.
이거
나랑 바꿀래?
아니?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고
아니 조금 창피하다. 아니 소리가 크다. 아니 너무 귀여운데? 아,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이거 약간
아, 근데 완전 좋은데?
하겠습니다.
자전거 안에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민폐야.
이거 약간 가족한테 말하기 귀찮을 때 써보면 좋아.
아, 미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냅두는 거야?
어, 어.
오늘 나 건들지 마 이런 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장식해도 되겠는데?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야, 귀여운데?
야, 탐난다.
아. 내 얼굴 말고 여기까지 찍어주세요.
네.
우리 다들 오스틴 예절샷.
양면이에요.
양면이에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오스틴.
아, 이걸로 들어야지.
너는 샤워를 사랑하는 남자 오스틴. 너는 <laughs> 게이판 오스틴. 너는 사랑꾼 오스틴. <laughs> 오스틴 팬클럽 정모 같아. 이 와중에 다 검정 코트 입고.
아, 너 얼죽 보였던 거야?
나 아니지만 오늘 좀 너 뿌리고 싶어서.
아...
나 무조건 그 흰 롱패딩인데.
아, 그치.
저희 카트라이더 하러 가요.
카트에서 너무 맞췄거든요.
같은, 같은 커플 코트 입고.
근데 그거 알아? 다른 카트 할 바꾸는데 다 똑같은 거. <laughs> 아, 진짜 웃기다.
갈 겁니다.
응, 맡겨지.